안녕하세요. 러브앤트러블 대표 상담사 설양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 오늘의 영상 주제는 남자친구 후폭풍입니다. 저에게 상담을 신청해 주신 내담자님 질문을 먼저 볼게요. 설양님, 남자친구랑 헤어진 지 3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남자친구는 후폭풍이 전혀 없어 보여요. 너무나도 잘 지내 보이는데 재회를 포기하는 것이 맞을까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후폭풍 없이는 재회가 안 되는 것이 아니냐고. 바로 제가 해답을 드리자면 후폭풍 없이도 재회는 가능합니다. 물론 후폭풍이 오면 연락이나 만남들이 가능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후폭풍이 오면 재회적으로 확률이 올라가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후폭풍이 온다고 하여서 다 재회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다면 후폭풍 없이도 어떻게 재회가 가능할까요? 이 부분이 궁금해질 텐데요. 바로 다시 시작이라는 생각을 가지면 되세요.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소개팅을 하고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사랑에 빠지기까지 과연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잘 될까요? 모르는 사람을 갑자기 만나서 사랑하고 좋아한다는 게 어려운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한번 사랑을 나눴던 기억을 가진 관계들은 어떻게 헤어졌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나누었던 추억들과 정으로 인해서 다시 사랑에 빠질 확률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심리학적으로 한번 사랑을 나눈 관계가 새로운 사람보다 더 쉽게 빠질 확률이 높아요. 이 심리를 이용해서 우리는 재회를 시도하는 겁니다. 후폭풍은 사실 재회에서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후폭풍으로 재회가 되는 경우보다 노력해서 되는 재회가 더 많기 때문이에요. 후폭풍은 제가 재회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마음이 식어 떠난 사람이 자신 스스로 혼자서 다시 감정을 찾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에요. 그리고 후폭풍이 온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 되게 확신이 없어요. 떠나간 상대에게 먼저 연락이 오거나 먼저 만남을 요청해서 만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들이 바로 후폭풍이죠. 그런데 이런 분들의 80% 정도가 사실상은 재회에 대한 확신 없이 그냥 생각나서 그냥 보고 싶어서 그냥 연락 한번 하고 싶어서 이렇게 연락이 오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즉 미련은 있지만 재회에 대한 확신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의 행동을 보면 애매모호하게 몇 번 연락을 해오다가 끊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왜 갑자기 연락을 안 하냐고 물어보면 나도 나를 잘 모르겠다. 지금 나는 자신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후폭풍이 온다고 해서 재회가 다 되진 못해요. 저는 재회에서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타이밍을 잘 맞추고 내가 먼저 다가가면 상대의 후폭풍 없이도 재회가 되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실제로 그렇게 8년 동안 코칭을 해드리고 있고 많은 분들의 재회를 성공시켜드렸어요. 재회는 타이밍과 다가가는 방법이 정말 중요해요. 대부분 이 타이밍부터 실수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계속 잡으려 하고 시간을 주면 관계가 더 멀어진다고 생각해서 시간을 주지 않고 떠나간 상대를 더 자극 줘서 타이밍을 놓치고 재회를 실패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모두가 재회를 성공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실패할 확률이 높은 행동을 하는 것보단 조금이라도 성공할 확률이 높은 행동으로 다가가면 생각보다 재회 성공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후폭풍만으로 재회가 된다고 생각하지 말았으면 해요. 노력만으로도 재회는 가능합니다. 실제로 후폭풍보다 노력으로 재회 성공이 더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 점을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합니다. 후폭풍은 옵션이니까 상대에게 후폭풍이 없다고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서 재회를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재회를 원하거나 자신의 사연에 맞는 코칭을 받고 싶다면 영상 아래 하단을 참고해서 저 설양에게 상담을 신청해주세요. 여러분의 재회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